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단영입니다. 숨쉴때 가슴 답답한 증상이나 등에 나타나는 통증이 주로 과식시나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서 더 심해진다는 것으로 보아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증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위장의 기능이 저하되어 하부식도괄약근의 힘이 약해지면 위장 내부에 있던 음식물과 위산이 역류하면서 숨쉴때 가슴답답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심할 때는 가슴에서 목까지 꽉 막힌 듯한 느낌이 들고 등과 어깨가 결린 듯 아프게 됩니다. 증상이 유발되거나 악화되는 시기 또한 과식이나 기름진 음식, 소화 안 되는 음식을 먹었을 때 더 나타나게 됩니다. 숨쉴때 가슴답답 증상을 치료를 함에 있어서도 위장의 운동성을 회복함으로써 소화 과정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식도로 역류되지 않게 하는 것과 위산 분비가 적절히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한의원에서는 탕약, 침, 약침 치료 등을 통해 충분히 증상 개선을 도울 수 있으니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료 및 상담을 받아보는 것을 권유합니다. 또한 평소 소화되기 쉬운 음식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서 당분간 과일이나 카페인 음료 등도 삼가고 식후에는 누워있거나 기대지 말고 가벼운 산책을 통해 소화가 잘 되도록 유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그리고 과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재발이 잦은 만큼 꾸준한 관리와 치료를 통해 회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